안녕하세요. 찐마입니다. 백봉 키우기. 백봉은 자연군생이 잘 안 된대요. 그러는데 저희 집은 어, 얘가 <laughs> 분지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야오고 어, 야오고는 한 몸에 한 몸 분지해가지고 머리가 두 개가 나왔어요. 어, 제가 인위적으로 뭐 꼬집기도 안 하고 적심도 안 했는데 저절로 분지를 했어요. 그리고 양쪽으로는 이렇게 합식을 해서 제가 심어줬답니다. 예, 분지를 안 하기 때문에 자연군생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각자 각 몸을 갖다 이렇게 합식해서 키운다든가 아니면은 적심을 해준다든가 어, 순집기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군생을 만들어요. 근데 얘도 지금 음, 두두를 이렇게 합식해 가지고 페트병에다 해서 창틀에다 매달아 놨어요. 근데 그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두면은 비가 와도 많이 들치지도 않고 적당히 들쳐 가지고 이렇게 뒀는데 전 이렇게 걷다 걸어놓고 잊어버렸어요. 근데 이쪽 몸에서는 지금 자구를 두 개를 내줬어요. 자연적으로 제가 음, 입 뭐냐 순집기도 안 하고 뭐 얘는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보니까 자구를 두 개나 이렇게 내줬네요. 근데 백봉은 어, 어 목대도 굵고 뿌리도 굵고 음, 그래요. 그래서 어, 적심하면 참 보기가 어, 안 좋아요. 그래서 어린애들 적심해줘라 그래요. 작은 애들. 근데 저는 적심 안 해줬는데 이렇게 분지도 해주고 자구도 내주고 그랬네요. 목대도 굵지만 뿌리도 굵어요. 그래가지고 음, 백봉은 음, 화분을 좀 긴 거, 농화분에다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 뭐랄까 색감을 보려면은 백봉은 화분갈이를 자주 해주면 이렇게 붉은 음, 음, 백봉을 볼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아, 이 년마다 하나씩 해준다. 이렇게 지금 긴 걸로 이렇게 긴 화분으로 이렇게 심어줬어요. 그리고 어, 어떻게 해줬냐면은 어, 저기 흙을 적옥토, 녹소토 음, 그런 거를 많이 넣어주고 어, 마사토를 좀 줄였어요. 한번 보셔요. 저기 저기서 분지했죠. 마사토를 줄여줬더니 적옥토가 조금 습을 잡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적옥토하고 녹소토, 어, 산야초 이렇게 넣어서 해줬더니 이렇게 백봉이 어, 잎도 커지고 이렇게 자구도 내주고 이렇게 분지를 해주네요. 그러니까 마사토를 많이 넣어주면 깍지가 많이 생긴대요. 백봉은 물을 좋아하고 또 곰팡이균이 잘 생겨요. 그래서 여름에 같은 경우 제가 어떻게 해줬냐면은 어, 낙순물을 희석해 가지고 얘한테 해줬더니 곰팡이균도 어, 안 오고 이렇게 자구도 잘 내주고 이게 분지도 해주고 그랬네요. 그러니까 어, 백봉 키우는 방법은 마사토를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음, 저곡토나 녹소토를 넣어서 해주고 물을 어, 조금 음, 얘네가 더 나서 줬더니 이렇게 분지도 해주고 자구도 내주고 잎마름병도 없고, 또 여름에 같은 경우는 제가 유월 달부터 한 팔월 달까지는 음, 낙순물을 희석해서 이렇게 줬더니 백봉이 이렇게 잘 크네요. 어, 방법을 조금 바꿨더니 백봉이 이렇게 분지도 해주고 자구도 내줬네요. 음, 백봉 키우기 <laughs> 오늘 말씀드려봤네요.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어, 찐맘.